819번. 여기 있는 요 식의 최대값, 주기, 함수값 알려주고 ABC 미정계수 결정하라 했지, 맞지? 자, 얘를 봤을 때 우리는 식을 약간 일단 최대 최소는 최대만 일단 알면 됩니다. 원래 최대는 절대값 A 거기다가 플러스 위로 올라간 C, 요 A랑 여기 C를 보고 하는데 문제에서 A는 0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는 그냥 A 플러스 C를 말하지, 맞지?
플러스 F 네.
그럼 이 A 플러스 C가 3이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고, 주기는 여기 있는 이 식에서 어떻게 A 코사인 B로 묶어서, 맞지?
절대값. 네.
X 플러스 3b분의 파이 이렇게 더하기 C 해줘서 절대값 B분의 원래 코사인 2파이야. 근데 B도 0보다 크다 했으니까
네. b분의
주기에서 B분의 2파이가 2분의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
2파이는 2분의 파이 2는 4.
B는 4. 그리고 함수값을 하나 알려줬네요. 2분의 파이를 넣으니까 1이래, 맞지? 그럼 b는 우리가 4인 걸 아는 상황에서 x에다가 2분의 파이를 넣자고.
네. 2파이.
즉 f 2분의 파이는 a 코사인,
6분의 7파이.
응? 2분의 파이를 넣으면 일단은 그렇게 계산하면 2파이 맞지?
어. 네.
플러스 3분의 파이 플러스 c라고 두고
근데 C는
어.
이 2파이는 넘어가봐야 똑같으니까 결국 얘는 코사인 누구랑 똑같아?
네.
60.
60.
A 코사인 3분의 파이 플러스 c인데 그게 1이라고 얘기를 해주잖아, 맞지?
네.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a 플러스 c가 1입니다. A 플러스 2c가 2를 얘기를 하고, 그러면 여기, 아이고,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연립을 해서 A C는 마이너스 1, A는 4 나오겠습니다.
C 마이너스. 네. C는 마이너스 1, A는 4. 아하.
그러면 여기 AC 있고 여기 B 있으니까 B제곱 16 마이너스 AC 플러스 4야?
16 플러스. 네.
그럼 얼마 나옵니까?
20.
21번 되겠습니다.